안녕하세요. VVIP 핍스입니다. 부동산은 배가 아파야 시작하죠. 그래서 백마디 말보다 남들은 이 부동산 경매 시장에서 최근 3개월 동안 얼마를 벌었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당신이 경매를 배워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부동산 아지트에서 경매 추천 물건으로 소개해드렸던 서울 및 6대 광역시인데요. 서울은 수익이 1억 이상, 그 다음에 지방은 수익이 최소 5천 이상의 물건들만 골랐고요. 3천, 4천 이런 물건들은 수두룩 빽빽이라서 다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수익 이상의 물건들만 저희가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서울은 1억 이상 수익 난 물건들이 최근 3개월 30건이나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면 목동 월드 시세차가 1억 7천인데 유찰이 됐습니다. 아무도 입찰 안 했다는 얘기죠. 잠실의 아시아 선수촌 차익이 2억인데 유찰됐고요. 그 다음에 망원의 한강 대주빌파크 2차 시세차가 2억 7천인데 유찰이 됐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저희 망원의 한강 대주빌 2차 지금 6층 물건인데요. 감정가는 8억 3천, 호가는 14억 5천, 실거래가는 15억인데 저희 이 자료 올려주시는 스태프께서 되게 보수적으로 이건 한강 조망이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동향이다 보니까 시세를 11억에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올려드리는 자료들은 가급적이면 시세는 좀 보수적으로 책정해서 올려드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구파발 9단지 래미안 같은 경우는 2억 2천인데도 아무도 입찰 안 했더라. 그 다음에 마천 금호 어울림 1차 2억 1천인데도 유찰이 됐고, 백련산 힐스테이트 1차도 지금 1억 3천이나 시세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입찰 안 하셨다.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면 너무 많으니까 이때까지는 유찰이었고 이제는 단독 낙찰입니다. 혼자 가서 그냥 혼자 써서 경쟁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낙찰 받으셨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렇게 단독 낙찰일 경우에는 본인이 쓰신 이 낙찰가 5억 3천이 아니라 본인이 최저가로 쓸 수 있었던 금액을 저희가 최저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아무도 입찰을 안 했으니까 최저가로 쓸 수가 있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차익은 제가 이렇게 9천으로 표시를 했더라라고 그렇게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독 낙찰 중에서는 지금 시세차가 2억 2천인 상계동 동아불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계 신동아 같은 경우에는 시세차가 1억 2천인데 단독 낙찰되었더라. 여의도 5억 8천, 그 다음에 양평동 4가의 성원아파트 시세차 1억, 그 다음에 관악산 휴먼시아 2단지 단독인데도 2억, 그 다음에 장안 현대 1억 3천 단독, 그 다음에 서교동 대우 미래사랑 2명 경쟁을 했는데 수익이 지금 1억입니다.
그럼 대림 한숲타운 역시 2명 경쟁을 해서 수익이 1억 2천이고요. 길음서희 스타일스도 지금 2명 경쟁에서 차익이 1억이더라. 뭐 목동 월드도 지금 2억 5천 2명 경쟁에서 그렇게 수익을 보셨고, 뭐 래미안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 DMC 같은 경우에도 지금 2억 4천인데 2명 경쟁에서 2억 4천의 수익을 남기셨습니다. 북한산 한신휴 역시도 지금 3명 경쟁에서 2억을 남기셨고요. 방배동 방배 롯데캐슬 로제 역시도 1억 5천의 차익을 남기고 3명이서 경쟁에서 낙찰을 받으셨더라. 여의도 한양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3억 5천 수익이 점점 커지죠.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찰자가 조금 늘어나는 그런 추이가 있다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물건 하나하나 보여드리기에는 제가 지금 서울 및 6대 광역시 페이지가 지금 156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 네이버 카페 부동산 아지트 카페에 오시면 제가 이 지역별 카테고리 안에 요거 하나하나 저희가 다 올려드릴 테니까 좀 디테일하게 보시고, summary에서 한번 살펴보면 서울은 3개월 동안 경매 수익을 총 정리해 보면 5월달부터 8월까지입니다. 아직 8월은 다 지나지도 않았죠. 그래서 총 물건 30개 중에 유찰하고 단독 낙찰로 받아가신 물건이 총 물건 30개 중에 거의 절반 수준인 14건입니다. 입찰자는 총 82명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물건 하나당 2.7명이 입찰을 하셨다라는 얘기고요. 수익은 총 64.1억이다 보니까 물건수에서 나누게 되면 보시다시피 수익은 2억 1천입니다. 그래서 물건 하나당 내가 입찰을 했었을 때 평균 수익이 이만한 지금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어마무시하죠. 무조건 지금 경매장에 뛰어가셔야 됩니다. 기회들이 너무 좋아요. 다음은 이제 인천입니다. 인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천 이상 수익이 났던 물건들, 뭐 거의 1억인 물건들 위주로 제가 좀 정리를 했는데 총 물건이 5개더라고요. 그래서 산곡에 있는 금호이수 마운트밸리 같은 경우에는 시세차가 2억인데도 불구하고 유찰이 됐고, 왕길동 검단자의 1단지 같은 경우에는 시세차익이 1억 6천인데 두 분이서 경쟁을 하셔가지고 낙찰을 받으셨더라. 어마무시하죠. 그 다음에 넷말 신영 지웰 같은 경우에도 1억 1천, 그 다음에 동춘동 현대대림 2차 같은 경우에도 7분 입찰하셔서 지금 1억 3천에 낙찰을 받아가셨더라. 산곡동 우성 4차 같은 경우에도 8명이나 경쟁을 하셨지만 시세 차익을 1억 8천이나 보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천에 3개월 이상 수익이 괜찮았던 물건들 총 5개 중에서 유찰이나 단독 낙찰 받은 거는 한 건이고, 총 입찰자는 21명이더라. 그래서 평균적으로 인천 같은 경우에는 입찰자가 물건 하나당 4.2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익은 실질적으로 지금 7억 8천이거든요. 그래서 물건 하나당 지금 살펴보면 지금 요렇게 물건 하나당 수익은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면 1억 5천이 남더라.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우리 월급쟁이 뭐 1년 열심히 모아봐야 돈 1,000만 원 모으기 힘들죠. 근데 낙찰 하나 잘 받으면 이렇게 1억 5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 제 머리로 막고 있네요. 1억 5천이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이거 일반 월급쟁이들 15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에요. 저기서 뭐 단타 쳐서 세금 70%인데 기타 자피 다 포함해서 한 80% 뗀다 칩시다. 그럼 뭐 1억 5천에 80%라고 하면 1억 2천이죠. 그래도 3천 남아요. 단타 쳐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다음은 이제 대전입니다. 대전 총 7개 물건이 있었는데요. 하나하나 보면 뭐 갈마의 큰 마을 시세 차익이 1억 4천이나 됐는데 거의 전세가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입찰 안 하셔서 유찰이 됐었습니다. 어마무시했죠. 이렇게 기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상대동의 도안 신도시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에도 시세차가 2억 5천인데도 유찰됐더라. 그 다음 문화동의 센트럴파크 2단지 역시도 시세차가 9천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입찰 안 하셨고, 그 다음에 새들매 휴먼시아 1단지도 1억 5천의 시세 차익이 있는데 혼자 가셔가지고 멋지게 낙찰 받으셨습니다. 4억 7천5백에 있으셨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최저가 3억 8천에도 쓰실 수가 있다 보니까 시세 차익은 1억 5천을 이렇게 기재를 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봉명의 유성자이 단독 낙찰로 시세차 1억 7천입니다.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진짜? 아, 멋집니다. 그래서 버드네 마을 2단지 역시도 지금 이렇게 3명이 경쟁해서 시세 차익이 1억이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summary에서 보면 대전에 좀 잘 낙찰 받아 가셨던 물건 총 7개 중에서 유찰이나 단독 낙찰이 6건입니다. 거의 대부분 입찰을 안 하셨고 혼자 가서 그냥 편안하게 낙찰 받았더라. 총 입찰자가 6명이고요. 평균적으로 1대1이 안 됩니다. 물건 하나당 괜찮은 물건들도 지금 내 경쟁 상대가 0.8명이란 얘기예요. 근데 수익은 어떻게 되냐? 와, 어마무시하십니다. 여기 보십시오. 물건 하나당 평균 수익이 1억 4천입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대전도 지금 분위기가 좀 많이 깔아앉고 있지만은 경매 시장은 너무 좋은 물건들이 너무 싸게 나오고 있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광주입니다. 광주 지방 중에서 지방 광역시 이상 중에서 제가 제일 좀 저평가됐고 상승 초입에 조정지역이 묶이다 보니까 상승 탄력을 제대로 못 받아서 지방 광역시 중에서는 제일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괜찮은 물건들이 11개 정도 있더라. 그래서 살펴보면 뭐 신가동의 신창부영 사랑으로 7차 같은 경우에는 5천인데 시세차 5천인데 단독 낙찰 받으셨고, 뭐 장덕의 장덕마을 부영 애시안 같은 경우에도 차익이 8천인데 2명 경쟁에서 받아가셨더라.
각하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8천만 원, 그 다음에 화정 고운 하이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6천, 쌍촌의 백일 대주 같은 경우에도 6천, 그 다음에 신창 부영 사랑으로 이번에 5차가 9명이 경쟁하셔가지고 5천의 차익을 남기셨습니다. 5천 차익인데도 제가 기재한 이유는 지금 실거래가 보시면 매월 2개 정도, 최근 6개월 실거래가가 12건이나 되는데 매월 2개나 팔려나가는, 지금처럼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도 환금성이 좋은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 5천이라고 하면 내가 돈 1,000만 원만 싸게 내놓으면 금방 팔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뭐 신창 대강 로즈비앙 8천, 뭐 고운 하이플러스 2차 5천, 뭐 서남의 진아리차 같은 경우에도 20명 경쟁하셔가지고 5천의 차익을 남기셨더라. 그래서 광주도 서머리에서 3개월 동안 이걸 보면 총 물건은 11개 중에서 유찰이나 단독 낙찰은 2건이었고요. 응찰자가 많습니다. 평균 5.4명인데요. 제가 지방 중에서 광역시장 중에서는 광주가 제일 낮다라고 말씀드렸죠. 내년 내후년 이 공급량이 계속 줄어들다 보니까 평균 입찰자도 아직도 많은 수준입니다. 5.3이나 되고요. 지방 중에서는 제일 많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수익은 7.6억인데 평균적으로 우리가 지금 보시면 한 7천만 원 수익을 남겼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입찰자는 많고 수익은 인천보다는 조금 작죠. 아무래도 장이 좋다 보니까 경쟁이 조금 더 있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광주는. 다음은 대구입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21년 초부터 전국에서 제일 먼저 일찌감치 가격 하락폭을 키워갔는데요. 그 가격 하락폭을 키운 가운데서도 경매로 더 싸게 낙찰받아간 물건이 29개나 됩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도원 한실드 같은 경우에 시세차가 1억짜리 아파트의 시세차가 4천이 나는데도 유찰이 됐습니다. 전세가 보시면 전세 최저가가 1억 5천인데 경매 최저가 1억 3천 쓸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유찰이 됐습니다. 사실 너무 좋은 환금성 좋은 아파트인데요. 다음 또 보시면 지금 봉덕 대덕맨션 시세차가 1억인데도 유찰됐고, 천내리 에덴타운 뭐 재건축 얘기가 예전에 좀 나오긴 했었는데 시세차 9천인데도 유찰, 그 다음에 뭐 동서변 월드메리디앙 8천의 시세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찰됐고, 그 다음에 만촌 화성 같은 경우도 7천 시세차에 유찰, 그 다음에 월성 코오롱 하늘채 2단지 5천 시세에 유찰, 그 다음에 수성못 코오롱 하늘채 같은 경우도 8천 차익인데도 유찰, 대구역 서희 스타일스 지금 보시면 차익이 1억인데도 아무도 안 낙찰을 받지 않으셨는데요. 해당 물건 시세는 5억 5천인데 지금 최저 입찰가가 4억 5천이에요. 근데 실제로 지금 실거래되고 호가 나오는 거 보시면 6억 중반이죠. 근데 저희가 보수적으로 5억 5천으로 책정을 해도 시세차가 1억이었는데 아무도 입찰 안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안타깝죠. 이런 좋은 장이 지금 대구에 펼쳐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구라리 사무청솔, 그 다음에 대성 스카이렉스 1억인데도 단독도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파동의 청구 파동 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시세차 8천에 2명 경쟁을 했고, 그 다음에 상인동 고려낙원 5천 차익에 2명 경쟁, 그 다음에 대곡역 그린빌 같은 경우에는 5천에 2명, 뭐 쭉쭉쭉쭉 해서 시지 천마타운 같은 경우에 시지에서도 신매동의 시지 천마타운도 사실 좀 많이 인기가 있었는데 시세 차이가 1억 6천이나 되는데 2명 경쟁에서 낙찰 받아갔더라. 너무 좋은 물건 아닙니까? 지금 이 경매 시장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시세차를 정말 좋게 경쟁 없이 받아갈 수 있는 진짜 황금기 같은 장이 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시지 청구 전원타운 시세차가 2억 1천인데 2명이서 경쟁해서 갖고 갔더라. 지금 뭐 대박입니다. 청구 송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20몇 개나 있는데 이거는 제가 저희 네이버 카페 부동산 아지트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디테일한 건 거기서 한번 보시고, 그래서 summary 했는 것만 지금 좀 정리해서 보면 총 물건 29개 중에서 유찰이나 단독 낙찰 뭐 보시면 거의 40% 수준인 12건이나 됩니다. 혼자 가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갖고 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입찰자는 총 99명이었는데 평균 입찰자가 물건 하나당 3.3명이었더라. 그래서 수익을 보시면 지금 총 29.4억인데요. 물건 수를 나누게 되면 평균 하나당 보시면 1억입니다. 3명이서 싸워서 물건 하나당 그냥 입찰하면 1억 갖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전국적인 부동산 하락장의 어떤 한 늦여름 정도 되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이제 점점 가을로 지금 진화 중인데 내년 대구 공급량이 사실 더 폭탄이거든요. 그러면 내년에 대구 경매 시장은 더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지금 경매를 배우러 가셔야 돼요. 다음은 울산입니다. 울산은 뭐 물건수가 항상 많지가 않은데요. 총 7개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뭐 서남동 삼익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차익이 3천 정도 되는데 유찰이 됐고, 그 다음에 달동 현대 2차도 8천만 원인데 3명이서 경쟁해서 갖고 갔더라. 뭐 달동의 사만 아르누보, 여기 불나서 한번 유명해졌던 그런 아파트죠. 그래서 차익이 1억 1천 정도 되는데 5명 경쟁해서 갖고 왔고, 울산 신천 앵코타운 같은 경우에도 7천 차익인데 9명이 경쟁해서 갖고 갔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매곡 드림시티 1억 1천인데 11명이 경쟁해서 갖고 갔는데, summary에서 보시면 총 물건 7개 중에서 유찰이나 단독 낙찰은 한 건이었고 총 입찰자는 42명이라서 평균적으로 응찰자가 좀 많은 편입니다. 물건이 많지 않다 보니까 평균 입찰자는 좀 많은 편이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수익은 총 5억에서 물건 수를 나누게 되면 물건 하나당 7천만 원 수익입니다. 그래서 응찰자는 많은데 수익은 조금 상대적으로 낮은 광주하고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부산입니다. 부산 어마무시하죠. 지금 보시면 서울보다 더 많은데요. 물건이 총 좋게 낙찰 받아간 게 46개나 됩니다. 부산은 경매시장에서 항상 물건이 가장 많고 기회가 많은 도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하나하나 보시면 유찰된 물건들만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세종 그라시아 8천 차익, 그 다음에 뭐 괴정 경동 메리빌 4천, 1억 3천인데도 아무도 입찰 안 함, 6천, 4천, 7천, 뭐 9천, 1억 3천, 1억, 1억, 뭐 7천 차익, 5천 차익 이런 것들 다 유찰입니다. 지금 아무도 입찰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 1억인데도 하단 SK뷰도 1억 차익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입찰 안 한 물건이 많더라. 단독 낙찰도 보면 지금 7천, 9천, 5천, 7천 많죠. 1억인데도 시세차가 1억인데도 단독 낙찰로 그냥 편안하게 가서 받았더라. 낙찰 받았더라. 경매하기 너무 좋은 지금 세상입니다. 실거주를 하실 분들은 더더욱 무조건 지금 경매를 배워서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진입하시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뭐 단독인데도 3억 2천, 용호 GS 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3억 2천인데 단독으로 낙찰 받아 가셨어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뭐 3천 이런 물건들도 많고 단독 낙찰도 많고 2명 경쟁, 뭐 3명 경쟁 이런 물건들 수두룩 빽빽입니다. 그래서 부산 역시도 좀 summary에서 지금 살펴보면 부산의 총 물건 46개 중에서 유찰이나 단독 낙찰이 어마무시하죠. 한 80%, 70% 정도 수준 되네요. 46개 중에서 31가 유찰이나 단독 낙찰입니다. 이거는 지금 총 입찰자가 73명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그냥 나 1.5명, 내가 경쟁이 1.5대 1 수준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요. 정말 기회가 많은 도시입니다. 총 수익은 38억 5천이다 보니까 수익 자체는 지금 8천만 원. 그래서 평균 입찰자도 낮고 수익도 뭐 쏘쏘하게 8천만 원 정도 되더라. 지금 8천만 원 수익이라고 하면 일반 월급쟁이들 1,000만 원씩 뭐 8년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시장들이 지금 이렇게 전국에 나와 있고요. 지역별로 좀 정리해서 살펴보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평균 물건 하나당 2.7명이 도전해서 평균적으로 2.1억의 수익을 거둬갔고, 인천 같은 경우에는 4.2명에 평균적으로 1억 5천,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많이 전국에서 좀 제일 뒤늦게 시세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균적으로 수익이 조금 더 큰 경향이 있네요. 대전 같은 경우에는 응찰자가 지금 한 명도 안 돼요. 근데도 수익률은 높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광주는 응찰자는 5.4명인데 평균적으로 수익은 7천만 원. 이거는 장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응찰자도 많고 수익은 조금 낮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 대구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경매시장은 그 안 좋은 금액에서 더 안 좋은 금액으로 낙찰을 정말 잘 받아가고 있더라. 근데 내년 되면 사실 더 좋은 장이거든요. 경매 무조건 배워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울산 지금 3개월 보면 평균 6명, 물건수가 많지 않은 지역이다 보니까 평균 6명이 응찰하셔가지고 7천만 원 정도 갖고 가셨고, 부산 역시도 1.5명이 평균적으로 입찰을 하셔가지고 수익은 평균적으로 8천만 원을 가져가셨다. 요렇게 해서 3개월 동안 서울 및 6대 광역시의 이 아지트 경매 추천 물건들을 수익이 좀 큰 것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는 괴롭기만 한 고통하고 그 다음에 변하게 하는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둘 중에서 하나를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내 삶을 그대로 내가 유지를 하겠다. 하지만 이 배 아픔은 계속 지속이 되겠죠. 하지만은 내가 내 삶을 정말 긍정적으로 애벌레에서 나비로 변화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 네이버 카페 부동산 아지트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이 지금 황금 같은 경매시장 꼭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핍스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